한국형 발사체 누리호보다 성능이 크게 향상된 차세대 발사체 개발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에 돌입했습니다. 이 발사체가 개발되면 우리나라는 달이나 화성까지 독자적으로 탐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. 보도에 최소라 기자입니다.
한국 최초의 달궤도선 KPLO. 오는 8월 미 플로리다주에서 미 스페이스X 로켓에 실려 발사될 예정입니다. 발사 4개월 뒤 KPLO가 달 궤도에 안착하면 우리나라는 미국, 러시아 등 6개국에 이어 세계 7번째 달 탐사 국가가 됩니다. 우리나라는 더 나아가 2030년대엔 달 표면에 탐사선을 착륙시킬 계획입니다. 이때는 우리나라에서 우리 발사체에 실어섭니다. 이를 위해 정부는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보다 추진력이 더 뛰어난 차세대 발사체를 개발하는 사업에 대한 예비타당성 조사에 착수했습니다. 차세대 발사체는 100톤급 엔진 5기로 이루어진 1단 엔진과 10톤급 엔진 2기로 구성된 2단 엔진 등 모두 2단으로 구성됐고, 달까지 무려 1.8톤의 물체를 보낼 수 있는 추진력을 갖습니다. 기존 누리호보다 추진력과 운송 가능 중량은 늘고 외형도 4에서 7m 커지지만 3단에서 2단으로 단수는 줄었습니다.
단수가 줄어들게 되면 실패 위험이 줄어들게 되고 구성품, 제작 단가, 일정 등이 다 감소하게 돼서 발사체의 안전성과 경제성이 높아집니다.
차세대 발사체에는 재사용 발사체 기반 기술이 적용될 예정이어서 이번 사업을 통해 발사체 재사용을 위한 핵심 기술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또 누리호의 경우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의 주도로 개발이 진행됐지만 차세대 발사체는 설계부터 발사까지 항우연과 함께 국내 민간 기업이 참여합니다.
종래에는 개발에 참여하던 기업들이 정부에서 주관하는 사업을 이렇게 기다려야 됐는데, 이제 그게 아니라 그 기업들이 직접 연구 개발, 활용 이런 것들을 계획하고 주도하는 형태가 될 수 있다.
차세대 발사체 개발이 완료되면 우리나라는 지구궤도 위성뿐 아니라 달과 화성 등에 대한 독자적인 우주탐사 능력을 확보하게 됩니다. 정부는 개발된 차세대 발사체를 활용해 2030년 첫 발사를 통해 성능을 검증하고 2031년엔 달 착륙선을 발사할 계획입니다. 이번 사업에는 2023년부터 2031년까지 총 9년 동안 1조 9,330억 원이 투입될 계획입니다. 오는 11월 말쯤 예타조사 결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됩니다. YTN 사이언스 최소라입니다.